네, 좀 많은 편이에요.
선배님들! 저도 껴주세요.
으, 추워. 이 인간 대체 언제 와? 온다, 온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여기요? 여기 그 벚꽃 유명한 데 아닌가? 벚꽃 맛집. 너 나랑 벚꽃 볼래? 벚꽃. 여기가 학생관이야? 야, 건물 좋다. 일 층에 카페 매점이 있고 식당. 저기 어디야? 야, 서점까지 있어? 광고홍보학과가 여기 쓰는 거잖아. 야, 편하게 했는데?
이따 강의 째고 나 놀러 갈 거죠?
<laughs> 근데 전문인데 어떻게 알았어? 야, 내가 나이가 몇 살인데 또 학교로 오게 하냐? 어? 나 이 나이 학교 와야겠어? 너는 진짜 너무한다. 아유 씨. 어? 누구 계시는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아, 저 평택대학교 광고홍보학과 적응을 도와드릴 삼 학년 조유진이라고 합니다.
아, 삼 학년! 아, 선배님이시구나. 아유, 안녕하세요, 선배님. 어휴, 과잠 예쁘다. 어, 예쁜데?
아, 보라색 예쁘죠? 이게 저희 학과 메인 색깔이에요.
근데 아니, 내 거는 걸레짝인데 네 거는 왜 새 거야?
아, 사실 <laughs> 주워왔어요.
아, 주워온 거야?
<laughs> 네, 죄송합니다. 여기 세 곳이 저희 광고홍보학과가 쓰고 있는 강의실이에요.
음. 아, 이 세 개가요?
네네네.
음. 어? 저기 선배님 아니에요?
오오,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희 지금 발표 중이라서 조용히 해야 돼요.
아, 어떤 발표하는데요?
아, 저희가 저희 학과는 대부분이 일단은 그 주제에 대해서 분석을 한 다음에 그 분석에 대한 아이디어를 도출을 해서 그거에 대한 기획안을 작성해서 발표하는 그런 팀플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음. 음, 멋있다. 어, 그럼 주로 팀플레이가 많겠네요?
네, 좀 많은 편이에요.
선배님들! 저도 껴주세요! 팀플 주제가 뭐예요?
저희 한의학 어떻게 홍보할지 얘기하고 있었어요.
아, 침 놓는 거? 저 의견 하나 내도 돼요?
그럼요, 그럼요.
아니, 이 침을 놓는 게 아니라 좀 색다르게 하고 뱉는 거 어때요?
어, 괜찮은데요?
아, 진짜 나른 남자. 상금 받으면 저 주세요.
이름 뺄게요.
근데 다 동갑이에요?
아니요.
제가 나이 제일 많아요.
아, 그럼 말은 다들 편하게 하시나?
아니요, 아씨.
아, 아직도? 그럼 이번 기회에 좀 우리 편해지자. 야자 타임 어때요?
네?
네?
아, 아무리 그래도 반말을 어떻게 해요. 저 그런 거 못해요.
아니, 근데 나한테 편하게 해도 돼.
야, 치지 마.
야.
어휴, 진땀 뺐네. 어, 근데 저분들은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동아리 활동하고 계신 거예요?
아, 동아리 활동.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여서 뭐 하고 계세요?
어, 저희 동아리 파라독스 관련 잡지 회의하고 있었어요.
아, 저 광고홍보학과 신입생인데 가입할 수 있을까요?
어, 네, 바로 보시죠. 파라독스에 들어오고 싶은 이유는 무엇인가요?
작가님이 제 스타일입니다.
아, 어, 저희가 학기에 한 번 에이드라는 잡지를 만들거든요.
음,
그리고 최신 마케팅이나 트렌드를 찾아보고 분석해서 에스엔에스에 카드 뉴스를 공유를 하고요.
음,
만약에 들어오고 싶으면 원고 작성이나 디자인 제작 둘 중에 뭐 하고 싶으세요?
음, 저는 면접관님과 미래를 디, 디자인하고 싶습니다. 아니, 내가 왜 떨어진 거야?
당연히 떨어뜨리죠. 나 같아도 떨어뜨린다.
안녕하세요.
어, 누구세요?
저 도담 부회장인데 아까 보니까 동아리 떨어지신 것 같은데 혹시 도담 들어올 생각 없으세요?
뭘 훔쳐보신 거예요?
딱 보니까 도담 인재상이신데.
이거 도민맨.
저희 동아리 오시면 기획, 디자인, 카피로 나눠서 활동할 수 있는데 혹시 어떤 일 해보고 싶으세요?
음, 어, 저는 디자인에서 일하고 싶어요. 제가 디자인적 감각이 뛰어나거든요. 또 이 얼굴을 보시면은
네, 그러면은 혹시 살면서 보신 광고 중에 좀 인상 깊게 남았던 광고 있나요?
어, 서브웨이요. 시그니 차 먹으세요.
네, 합격이시고요.
아,
그러면은 한번 일 같이 해보실까요?
어, 어떤 일이요?
저희는 학교나 학과 소식을 블로그에 포스팅하고 있거든요.
음,
마침 오늘 기획서 올라왔으니까 그거 참고하면서 한번 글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오.
오늘 임현민 워크맨이 학교에 찾아왔다. 임현민 존잘.
다들 벌써 현업에서 일하시는 것 같아.
아, 저희가 실무가 좀 많이 중요하다 보니까 어, 현업에서 배울 수 있는 그런 것들도 같이 배우고 있습니다.
저거 대본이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기가 마지막 강의실인가?
아, 네. 여기가 실습실이에요.
실습실.
네.
어? 쟤네 뭐야? 아니 선배, 학교에 이래도 되는 겁니까?
아니, 그럴 수도 있죠.
뭐 하시고 계셨죠?
아, 저희 포토샵 중이었어요.
아니 포토샵을 하는데 왜 애정행각을...
아, 포토샵을 왜 하냐고요?
저희 광고홍보학과는 마케팅뿐만 아니라 제작 분야의 실력도 필요로 해서 제작 분야의 수업도 거쳐오고 있습니다.
아, 네. 네네네. 음. 아, 네, 변명 잘 들었고요. 저기 봐봐. 야, 쟤는 뭐야? 선배님이 생각했을 때 이 광고홍보학과에 필요한 역량이나 아니면 반대로 광고홍보학과에서 배울 수 있는 역량은 무엇이 있는지.
음, 일단 유행에 민감해야 돼요.
음.
빠르게 이 변화하는 사회에서 저희가 민감하게 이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유행에 아주 민감해야 됩니다.
아, 이것도 외워왔어?
아, 그리고 창의성이나 인지 능력도 늘고 사회성도 늘어요.
사회성은 왜?
아, 저희가 팀플이 많다 보니까 다 같이 이렇게 으쌰으쌰 하다 보면 또 그러다가 또 이렇게.
음. 음. 그러다 혹시 나왔어요? 이게 아까?
아니, 이 학과는 연애 공부만 하나, 이씨. 자, 마지막으로 광고 이행시하고 끝낼게요. 자, 광,
광고가 나오면
고.
고개를 돌린다.
에이, 뭐야 이게 뭐야. 내가 더 잘하겠다. 홍보로 운 띄워봐요.
홍,
홍씨 그쪽 커플이세요?
보.
보자 보자 하니까 이씨.